돌게장의 비밀을 찾아라. 그 궁금증을 해결하기 위해 어딘가를 찾아왔는데요. 그 비밀을 풀어줄 이곳은 과연 어디일까요? 황토돌게장을 더욱 특별하게 만들어주는 그 첫 번째 재료, 바로 황토저염 소금입니다. 황토의 좋은 성질이 녹아든 약알칼리 소금. 황토돌게장에서 가장 중요한 재료가 되는 황토소금은 황토 옹기에 직접 구운 소금으로 일반 소금과 달리 천일염만을 사용하는데요. 유약도 바르지 않은 순수 황토 옹기에 소금을 넣어 구워내기 때문에 황토의 유익한 성분이 그대로 소금에 스며들게 됩니다. 게다가 구운 소금이기 때문에 쓴맛은 물론 소금의 불순물을 제거해주는 역할까지 하는데요. 황토는 그 자체가 유해물질을 방출하는 기능이 있으며 천일염 속에는 칼슘, 칼륨, 마그네슘 등 무려 80여 종이 넘는 미네랄이 함유되어 있어 특히 여성들의 몸에 아주 좋다고 하네요. 정말 놀랍죠?
황토라는 것은 0.927 마이크로 파장이라는 원적외선이 나오거든요. 모든 그 광물에서는 다 나오는데 황토에서 특히 많이 나와요. 그래서 원적외선이 그 닿음으로써 피부에 흡수함으로써 혈액순환이라든지 노폐물 제거라든지 이런 것이 상당히 그 인체 효능을 발휘하고 있어요.
네, 저희가 이 황토 소금을 만드는 가마 공장 안으로 지금 들어왔거든요.
근데 이 황토가 말이죠. 황토가 어떤 작용을 합니까? 소금에 대한 미치는 작용이 뭐예요?
요즘은 그 하도 이제 산업화되면서 이런 뭐 온갖 공해물질이 많은데 그런 공해 이런 오염물질 같은 걸 제거도 하고 또 황토 안에 그 들어있는 미네랄 성분이 그 소금이 가지고 있는 그 강한 흡입력에 의해서 소금 속으로 이제 그 황토에 있는 미네랄이 전이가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미네랄 소금이 되는 것이고 또 이제 그 약 알칼리, 우리 인체는 그 약 알칼리 체질을 유지해야 좋거든요. 예, 그래서 우리 소금은 이제 그 실험을 해본 결과 약 알칼리성으로 변하게 됩니다.
소금의 그 산성 성분이 이 황토 도자기 안에 들어가서 고온에 굽게 되면은 이 소금이 바로 황토 소금인데요. 약 알칼리성으로 변하게 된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산과 알칼리 반응 실험인데요. 잘 보시기 바랍니다. 일반 소금과는 달리 황토 옹기에서 적정 온도에 구워진 천일염만이 산과 알칼리 반응에서 알칼리 반응을 하는데요. 이렇게 눈으로 확인하는 황토저염 소금의 효능, 대단하지요?
이게 황토소금. 안 짜?
아유, 근데 진짜 선생님 그렇게 또 말씀하시면 시청자 여러분들은 소금이 안 짜다라고 하면은
아니, 표정 보면 알잖아. 안 짜.
정말이죠?
정말.
그럼 제가 한번 맛을 보도록 할게요. 제가 요만큼 먹어볼게요.
어머, 정말 안 짜네요.